네, 엘지트윈스 팬들이 만드는 팬 유튜브 채널 전상규의 야잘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상규입니다. 저는 오늘도 출장을 왔습니다. 요새 그냥 뭐 제천 이번 주만 두 번째, 파주도 갔다 오고요. 요새는 거의 무슨 유랑극단처럼 그렇게 좀 왔다 갔다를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쉽지가 않습니다. 먹고 살기가 대단히 빡십니다. 특히 9월 달에는 제가 진짜 진짜 바빠요. 그래서 9월만 좀 지나면은 그래도 가을 야구를 한결 좀 한산해진 상태로 볼 수 있지 않겠는가 싶긴 한데, 지금 이 상태면 우리가 가을 야구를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될지가 진짜 거기부터 좀 난감이죠, 그죠? 이를테면은 우리가 작년부터, 사실 그 이전부터죠, 끊임없는 LG 트윈스의 숙제는 바로 토종 선발 자원들이었습니다. 외국인 선발은 가끔 좀 던져주는 투수가 가끔 나오기도 했지만, 토종 선발을 키워내는 것, 이게 참 진짜 숙제였죠. 대충 생각해봐도 토종 선발 중에 제대로 경쟁력이 있었던, 제대로 경쟁력이 있었던 선수가 거슬러 올라가면 뭐 유재국, 그죠? 뭐 한때 봉중근, 그렇죠. 그런 상황들 이었고, 이제 근래에 작년에도 결국 이정용을 선발로 돌려가지고 좀 재미를 봤습니다만, 계속해서 이제 김윤식, 이민호 뭐 이런 영건들에 대한 진짜 기대가 있다가도 결국엔 잘 되지 않았고, 그 와중에 임찬규 정도가 좀 열심히 던져줬었고요. 선발이 참 풀리지 않는 숙제였습니다. 근데 요 근래에는 우리가 선발들이 좀 던져주고 있는데 빠따가 이렇게까지 식으면, 빠따가 이렇게까지 식으면요, 참 답이 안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또 <laughs> 불펜이 또 이렇게까지 터질 줄은 몰랐습니다. 지금 이제 빠따가 결국에는 진짜 와, 이건 아예 해결이 안 되네, 이런 생각들을 드디어 좀 많이들 하시게 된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불펜 같은 경우에도 참 큰일입니다. 네. 불펜 중에서도 일단 이유찬의 제구 문제는 결국에는 해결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최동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지고 있을 때는 큰 점수 차로 줘야 되나? 아, 진짜 아예 지금은 쓸 수가 없는 상황까지 가버렸죠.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뭐 다 터지고 나니까, 사실 어저께 제가 그 야구를 식당에서 밥에다가 소주 한잔 하면서 이상훈 위원과 함께 봤습니다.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었습니다만은 다 뭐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 예. 지금 어쨌거나 정말, 예, 답이 나오지 않는다. 그렇죠. 어제는 찬규가 잘 던져줬어요. 예, 1회에 물론 좀 흔들렸었습니다만 결국에 찬규는 자기 몫을 다 했습니다. 예, 그 이후로 뭐 하이 패스트볼도 던지고 구속이 많이 나오는 건 아니었지만 하이 패스트볼 그리고 뭐 커브, 체인지업, 네, 그런 거죠. 네, 코로나는 뭐 잘 났습니다. 네, 그 이외에는 진짜 빠따들이 이렇게 안 될 수가 있나. 이렇게 못 쳐줄 수가 있나. 그러니까 작년에 우리가 빠따의 팀이었고 염감도 LG 트윈스는 방망이의 팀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근데 이렇게까지 1년 만에 팀의 불펜 같은 경우에는 절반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정우영이 못하는 거, 고우석이 나간 거, 이정용이 없어진 거, 요거 굉장히 크죠. 사실 작년에 7, 8, 9, 예, 이런 거였는데 지금 정우영이 이런 상태이고 이정용 군대 갔고 고우석 없고, 그렇죠. 그래서 불펜이 그렇다 치는데 방망이가 이렇게까지 식었다라는 거 보시면은 작년과 비교해서 오히려 더 잘 치고 있는 타자가 2명 있는 것 같아요. 많이 보면 3명. 작년보다 더 잘 치거나 거의 그 정도 유지해주고 있는 타자. 더 잘 치고 있는 타자들이 신민재가 확실히 더 잘 치고 있죠. 그리고 오스틴과 문보경은 작년만큼, 네, 소폭 상승, 뭐 작년 정도 쳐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이외 타자들이 다 작년보다 망가졌죠, 지금. 네, 홍창기, 뭐 그렇죠. 박희민 말할 것도 없고요. 그리고 김현수, 오지환의 부진, 박동원이 굉장히 지쳐 보이고, 여러 가지로 진짜 이 주전 라인업이 더 업그레이드가 되어야 한다는 게 이번 스프링 캠프의 어떤 테마였다고 하는데, 이렇게 주전 라인업들, 그리고 더더군다나 고액 연봉자들, FA, 고액 FA 연봉자들이 이렇게까지 한꺼번에 동반으로 몰락하리라고는 진짜 저도 몰랐고 아무 누구도 몰랐을 겁니다. 그러니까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망가질 수가 있나. 이렇게까지 못 칠 수가 있나. 작년 이맘때는요, 진짜 우리 빠따 장난 아니었거든요. 예, 진짜 장난 아니었습니다. 작년 이맘때는 진짜 와, 씨, 엄청 났었죠. 근데 어쩌다가 이렇게까지 그러니까 선발이 이렇게 던져주는데, 어제 엘리도 그렇고, 그제 엘리도 그렇고, 어제 찬규도 그렇고, 이번 주는 선발들은 다 제 밥값을 했습니다. 근데 불펜이 어저께 같은 경우는 진짜 완벽하게 터뜨려버린 경기이고, 글쎄 어제는 진짜 거기서 왜 이우찬, 최동원이 올라왔는가가 진짜 저도 지금도 의문이긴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는 정말 garbage inning을 먹이는 거 이외에는 쓸 수가 없는데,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것처럼 garbage inning 자체도 예전에는 garbage inning이면은 조금 이제 스트라이크 존을 넓게 봤죠. 경기를 빨리 끝내야 되니까. 근데 garbage inning에서도 AI가 지금 들어가서 하는 상황이라면은 당연히 그렇게 할 수가 없죠. 참, 다 결과론이라고는 합니다만. 그러네요. 아무튼 간에 참 SSG하고는 올해 상당히 우리가 이제 기아한테 호구 잡히듯이 SSG가 우리한테 굉장히 꼬인 현상이 있어서 내심 여기서 뭔가 반전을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좀 sweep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어제는 진짜 확, 지금 제가 제목에도 썼습니다만 결국에는 빠따가 식었고 불펜이 터트리고 이거의 전형적인 패턴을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어제가. 좀 걱정입니다. 이게 개선될 여지는 있는지, 개선될 여지가 있는 건지, 그리고 일단 그 이전에 도대체 어쩌다가 1년 만에 팀의 빠따가 이렇게까지 식을 수 있는지 참 의문입니다. 제가 다시 세로로 할까 했는데, 그래도 가로로 한번 해가지고 엘리 때 이겼기 때문에 일단 당분간은 가로로 해볼까 생각이 좀 들고요. 근데 이제 그 얘기는 있습니다. 이광환 감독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이상훈은 이런 야구 선수가 될 수 없었다라고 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 감독과 선수의 궁합, 지도자와 선수의 궁합은 대단히 중요하다. 여러 가지 지금 시도는 하고 있죠. 네. 지금 송찬의도 선발로 나왔고, 최원영하고 최승민 같은 경우는 대주자로 쓰겠다라는 게 지금 확고한 생각인데, 지금 그게 대주자로 한 점을 짜내가지고 이기는 경기가 1년에 한 시즌을 돌면서 몇 경기 있을 수 있다라는 거, 저도 그것도 동의합니다. 그런데 그거는 불펜이 확실한 경우에만 가능한 거죠. 그렇죠. 불펜이 확실히 이걸 막을 수 있다는 계산이 설 때는 그런 대주자를 이용한 한 점 짜내기가 의미가 있겠으나, 그렇잖아요. 그죠? 불펜이 언제 어떻게 터져가지고 몇 점을 줄지 모르는 상황에서 주력 타자를 빼고 대주자를 넣어서 한 점을 뺀다. 그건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예. 그게 저는 진짜 지금, 그러네요.
작년 같은 불펜이라면은 그렇게 한 점 짜내기 위한 게 맞죠. 근데 지금은 그런 상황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늦게 들어오신 분들은 또 상황을 잘 모르실 수 있습니다만 저는 지금 또 제천에 내려와서 출장 중입니다. 지금 좀 이따가 미팅이 있어가지고 길게 못하고 지금 점심 브레이크를 이용해가지고 잠깐 켰습니다. 아주 새벽부터 나왔더니 죽겠네요. 졸리고. 그렇습니다. 여기는 제천 예술의 전당 로비입니다. 여기서 저희가 계획하고 있는 행사들이 지금 열릴 건데 그 로비에 좀 시원해가지고 들어왔어요. 지난번에 제천에서 제가 방송 열었을 때는 너무 더워가지고 저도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기는 이제 제천 예술의 전당이고요. 이번에 개관했어요. 여기서 제천 국제 음악영화제가 9월 첫 주에 열리고 제가 그 개막식부터 금, 토, 일 3회 공연까지를 맡게 됐습니다. 저는 직업이 기자가 아니라 음악하는 사람입니다. 음악을 직접 하기도 하고 이렇게 음악 관련된 행사를 기획 연출하기도 합니다. 그게 본업이고요. 야구를 좋아하는 거는 지금 여기 들어와 계신 분들처럼 그냥 야구 좋아하는 팬일 뿐이죠. 네. 아주 오래전에 팟캐스트로, 팬 팟캐스트를 시작을 했다가 그게 지금 유튜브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네. 아무튼 뭐 또, 네, 뭐 참 저게 허탈하고 그렇습니다. 일단 제가 또 이제 곧 그 미팅을 또 하러 가야 돼가지고 아침부터 계속 미팅 연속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좀 짧게 말씀드리겠고요. 내일은 작업실에서 열 수 있으려나? 네, 내일 사실 일정이 좀 있긴 있는데 그러네요. 아무튼 큰일입니다. 큰일이에요. 그러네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좀 인사를 드리겠고요. 네. 어떻겠습니까? 그래도 야구가 있다면 또 우리는 투덜투덜거리면서 욕하면서 다시 야구를 보게 되겠죠. 지금까지 아주 오랜 시간 그래왔던 것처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들어오신 분들 중에서 구독, 좋아요 안 하신 분 계시다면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